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기 원합니다. 앞선 일 절에서 삼 절의 내용만 보면 바산의 암소들로 비유된 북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지극히 사악한 자들로서 종교적인 의무도 매우 소홀히 하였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은 매우 놀라운 종교적 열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희생제사, 십일조, 수은제, 낙헌제 등 온갖 제사를 행하였습니다. 이러한 본문은 피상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의 종교적 열심을 말한 것이지만 이는 그들을 칭찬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오히려 그들을 조롱하기 위해 한 말입니다. 너희가 아무리 종교적 열심을 보여봐봐라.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즉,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종교적 열심과 제사를 전혀 기뻐하지도 열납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은 것은 그들의 제사가 율법에서 어긋난 왜곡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들 임의로 금송아지를 단과 베델에 세우고 그것을 여호와라 섬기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유일한 제단인 예루살렘의 솔로몬 성전에 도무지 나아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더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들의 제사가 긍휼 없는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아모스와 거의 같은 시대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호세아 선지자의 글을 보면 하나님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열심히 드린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제사를 원치 않고 인애를 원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마치 하나님은 인애만 원하고 제사는 원하시지 않는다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는 하나님께서 친히 명하신 것입니다.
제사는 하나님의 백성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그렇기에 선지자 호세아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제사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제사와 함께 인애, 곧 긍휼도 원하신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곧 긍휼은 제사의 필수 요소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인애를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는 드렸지만 긍휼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가장 먼저 구비해야 할 예물은 내팽개치고 형식적인 행위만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열심히 제사를 드리면서 한편으로는 어리석게도 하나님이 그토록 가증스럽게 여기며 경노하는 무자비한 삶, 긍휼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실로 이는 가증스러운 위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당신을 사랑하는 만큼 이웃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곧 율법의 대강령이요 주님의 새 계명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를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하며 긍휼의 심령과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을 예비하여야 합니다. 긍휼의 심령을 내면에 채우고 실제 삶 속에서 긍휼을 실천하고자 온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모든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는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이웃에게 베푸는 인애는 하나님을 향한 또 다른 제사요 예배이며 반드시 구비해야 할 향기로운 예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긍휼의 예물을 매일의 삶 속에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교회에 나와 드리는 예배 또한 참으로 거룩하고 선한 것, 귀한 것으로 하나님께 열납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